안녕하세요. 예, 기찬이대디입니다. 이번에는 신규 캐릭터 힌트맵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이벤트 보스가 등장한다는 곳이 있습니다. 신규 캐릭터를 한번 만나보실까요? 자, 이렇게 이벤트 보스가 떠있죠. 지금은 얼굴을 가리고 있지만, 그죠? 보자 보자. 상당히 셉니다. 세기 때문에 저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일단 자동으로는 이겼지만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보여드리려면 활을 들고 가는 게 낫지 않겠나. 제가 이제 영상을 찍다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버프를 써야 됩니다. 스킬을 보시면
창공의 빛이 저의 길을 비추고 있습니다.
창을 들고 있죠? 나중에 한번 보시면은 괜찮을 겁니다. 스킬이 꽤 괜찮더라고요. 제가 맞아보니까. 지금 보시면은 스킬을 쓸 때마다 약간 줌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요거는 이제 새로 리부트 되면서 생긴 연출입니다. <clears throat> 스킬 연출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불편하시면 끄시면 돼요. 여기 환경 설정에서 여기 켜짐 되어 있죠? 끄면 됩니다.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제 저는 이제 좀 이렇게 넓게 보는 걸 좋아하는데, 자, 뭐 이제 너무 이제 그렇게 줌이 돼버리면은 주위에 뭐가 있는지 잘 안 보이니까. 자, 빨리 나와라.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뭐 접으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신캐 나왔습니다. 아하, 짜리몽땅한 게 귀엽죠. 자, 스킬을 보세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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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보셨죠? 네. 이상한 보호막 같은 것도 있습니다. 보호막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우, 어우, 번개에 관련된 스킬 같네요. 느낌이. 좀 창이죠? 느낌, 파멸 무기 같기도 하고.
결국 승리하는 것은 정의입니다.
<clears throat> 아마 이게 릴리스, 이름이 릴리스로 하고 있는데 추가될 신캐 캐릭터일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저 무기를 들고 있으면 아마 저런 류의 스킬을 쓰겠죠. 네, 이상 저걸 보시고 이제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게 너무 근데 캐릭터가 좀 뭐라 그래야 되지? <clears throat> 로리 스타일인가? 그러죠? 좀 이렇게 이제 어려 보이고 뭐 이런 거 귀엽고 깜찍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로 나왔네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엘프가 아니라 즉 캐릭터로 선택하셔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이상입니다.